신랑 신부 입장 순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 신랑 신부 입장할 때 아낌없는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신랑 신부 입장! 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천천히 입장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우리 조금 빠르게 입장한 것 같지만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또 이렇게 예쁘게 멋있게 입장을 했고요. 우리 신랑 신부 우리 맞절 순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께서는 우리 양가 부모님과 우리 내빈 여러분들 모신 가운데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께서는 우리 하객 여러분들을 향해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혼인서약은 사회자인 제가 우리 읽어드릴 텐데요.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는 제가 말하는 내용에 동의를 하시면은 큰 목소리로 대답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더없이 소중한 사람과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사랑으로 키워주신 어머님과 참석하신 하객 여러분들께 서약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신랑분께서는 큰 목소리로 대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있으면 웃음이 나고 기분이 좋아지는 내 옆에 이 사람과 앞으로도 행복한 나날을 만들어가고 맑은 날에도 궂은 날에도 서로 잠시 쉬어갈 수 있는 남편이 되어주시겠습니까?
네!
자, 신랑님 마음에 안 드니까 박수를 안 치는 거예요. 자, <laughs> 다시 한번 우리 큰 목소리로 우리 맑은 날에도 궂은 날에도 서로에게 잠시 쉬어갈 수 있는 남편이 되어주시겠습니까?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멋진 우리 남편이 되기를 바라면서 신부님께 우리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이야기하면서 항상 존중하는 마음으로 함께하는 삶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고 서로를 응원하고 옆에서 의지하고 힘이 될 수 있게 함께 노력하고 성장해 나아가는 우리 아내가 되시겠습니까? 우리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혼인 서약을 해주신 만큼 우리 서로를 가장 사랑하고 의지할 수 있는 부부가 되기를 바랍니다.